내 축주 나오는 것이.
<laughs> 오늘의 점심 메뉴는 무엇인가요?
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.
오.
아이고, 나와주세요.
짜파게티는 총 몇 봉을 끓이실 건가요?
다섯 봉이요.
<laughs>
아, 까지지가 않네.
근데 이거 이렇게 하고 자를 수 있나? 편집할 수 있지?
음, 그거 하듯이 하면 되지.
이렇게 아니면은 부분적으로 잘라서 여러 개 만들 수 있나?
음, 그렇게도 가능하지. 사진 좀 옮겨놔라, 이러면.
늦은 점심입니다.
에? 몇 시인데?
어, 지금 한 시 넘었지. 어머님이 주신 갓김치와 짜파게티는 어떤 맛인가요?
파김치입니다. 맛있네요.
내가 무슨 김치라 했어?
갓김치.
<laughs> 존맛탱?
맛있어, 맛있어. 음.
맛있게 드세요.
아니, 브레드 와. 응?
<laughs>
찍어, 자기를 찍어.
싫어. 나 화장 안 해서.
나도 화장 안 했어.
<laughs> 저 화장 안 하잖아.
나 화장해. 원래 로션이랑 다른 거.
무슨 와플을 시켰나요? 와우. 짜파게티를 먹고 삼십 분도 안 지났는데 이 와플을 먹고 싶은 이유가 있나요?
자기가 먹랬잖아. <laughs>
<laughs> 자기가 먼저 먹자 그랬잖아.
아니, 제가 와플 하나 먹어야 되니까 자기가 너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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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잖아.
<laughs> 그랬던 건 아니고요. 저도 생각은 있었다 이겁니다.
아니 아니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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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플.
<laughs> 여기는 뭐가 들어있나요?
쌀카봉에 뭐 여러 가지.
어, 명절 선물 용돈 받은 걸로 구매하셨나요?
정말 말투가 인위적이네. 가를 수 있겠나 이거?
몰라, 가자, 집에.
먹을 거?
아니, 집에 가서 먹는 게 낫지 않아?
그래.
시가 좋아.
날이 따뜻해졌어. 날다 날다.
난 정말 가을.